중국 문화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을 꼽자면 단연 무술일 것입니다. 무협소설이나 영화에서 등장한 고수들은 혼자서 일당백도 우습게 처리할 만큼 무적으로 포장되곤 하는데요. 이들의 화려한 무공에 매료되어 마치 자신이 영화 속 주인공이라도 된 것처럼 상상의 나래를 펼쳤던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런 중국에서 태권도의 인기가 마치 하늘을 찌를 듯 솟구치고 있습니다. 하얼빈의 한 태권도장에는 주말 늦은 저녁에도 불구하고 스물 명이 넘는 학생들의 기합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인이 운영 중인 이 태권도장은 육십육 평의 작은 규모에도 이백 명의 중국인이 등록한 것은 물론 운영 초기 칠십 명에 불과했던 것이 사 년 새 세 배 가까이 성장하며 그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이 도장의 사범은
중국 내 태권도의 발전 속도가 무서울 지경이다. 하얼빈에만 이미 삼백여 개의 도장이 생겼음에도 계속 증가 추세다.
라고 전했습니다. 중국 컨설팅 그룹의 전략 보고서에 따르면 태권도를 즐기는 중국인의 수는 이천십오 년에만 백이만 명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놀라운 것은 향후 예측 자료입니다. 태권도의 대중화에 따라 초중고생의 비중이 꾸준히 늘어 이천이십이 년쯤에 사백십만 명에 다다를 것이라 분석했고, 취미로 즐기는 인구까지 포함하면 무려 이천삼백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웬만한 중국 전통 무술을 압도하는 수준이며 실제 중국 학원가에서 전통 무술 기관을 찾기 힘든 반면 태권도장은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화사상에 찌들어 중국 무술만 옹호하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태권도 그게 무술이냐? 나는 옛날부터 태권도를 무시해왔다. 태권도는 내 눈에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도발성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의 작성자는 형의권, 팔괘권 등의 내공을 합친 독보적인 수련을 통해 자타공인 무술 고수로 알려진 우둥양이었습니다. 그는 글의 마지막에서
태권도 유단자와 붙게 된다면 나의 실력으로 이를 증명해 보이겠다.
라며 자신감을 보이는 것도 잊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이것이 실수였습니다. 그냥 어그로 끌어본 건데 한 주최 측에서 진짜로 매치를 성사시킨 것이죠. 경기 내내 우둥양은 코너에 밀려 아무것도 못한 채 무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멀뚱멀뚱 서 있더니 고작 발차기 몇 대에 풀썩 쓰러지고 마는데요. 경기 시작 이후 고작 십 초 만에 벌어진 일이라 이를 본 네티즌들은
어디서 한국을 무시하냐?
역시 실전에 강한 갓권도.
근데 저 사람이 너무 못 싸운 것 같기도 하다.
중국 무술은 무술이 아니라 무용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허무한 경기 내용을 비웃기도 했는데요. 최근 중국 무술이 갖은 곤욕을 치르고 있다는 점을 들어 남 걱정할 때가 아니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여러 장르를 섞어 활용하는 종합 격투기에서도 태권도는 실제 그 위력은 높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테네 올림픽 시절 상비군 출신 박용수는 케이원 진출 이후 성적이 좋지는 못했으나 그와 별개로 발차기 파괴력만큼은 무시무시한 위력을 뽐냈습니다. 진출 초반 세 경기 모두 연속 케이오승을 거두고 제롬 르 벤너를 킥 한 방으로 휘청대게 만들기도 했죠. 박용수는 처음부터 종합 격투기 선수로 훈련된 것이 아닌 그저 엘리트 체육인 출신 중 한 명입니다. 당시 발펜싱이라 까이던 올림픽식 훈련만 주야장천 연습했음에도 실전에서 역대급 킥력을 보여준 것은 분명 눈여겨볼 부분인 것이죠. 태권도의 발차기는 자세와 숙련도에 따라 다르지만 그 파괴력은 일반적으로 수백 기에 이른다고 전해집니다. 중국인들 사이에서 다소 생소한 태권도가 큰 인기를 끌게 된 배경은 바로 이 같은 실전성이 폭넓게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우리의 무술 태권도, 앞으로 더 성장하게 될 태권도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에이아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에이아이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이백팔십팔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에이아이 산업에 백이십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육십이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육칠사 육일공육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육칠사 육일공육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공일공 이육칠사 육일공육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